이번 시간에는 울릴굉자입니다. 울릴굉 또는 굉음굉입니다. 굉음굉. 수레 거죠. 그 다음 현재는 수레차로 많이 사용되겠죠. 손으로 사용되는 것은 수레거, 동력을 이용해서 사용되는 것은 자동차, 자동 수레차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수레가 세 개가 쓰여져 있습니다. 많다는 거죠. 수레가 여러 대 굴러가게 되면, 동시에 굴러가게 되면 굉장히 굉음을 일으키게 되겠죠. 시끄러울 굉, 굉음, 굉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보면은 굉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수레가 여러 대 동시에 가게 되면 굉장히 시끄럽다. 시끄러울 굉, 굉음, 굉 되겠습니다.